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08장 하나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님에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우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2장 14절로 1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부터 17절 말씀, 제 성경은 신약성경 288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88쪽 고린도후서 2장 14절로 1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청년부가 하고 있는 하나님 우리 아들들, 딸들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우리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수련회를 가는 우리 청소년부와 청년부 그리고 여름성경학교를 위해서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자녀들 하나님 정말 주님 은혜로 잘 키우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이들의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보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름 불러 이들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미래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꿈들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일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이 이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님이 이름 불러 그들을 하나님께서 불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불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아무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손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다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주님을 기뻐하심으로 예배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주님 만난 기쁨이 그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의 기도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하는 기도가 하나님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않게 하나님 허락하시며, 하나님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로 이 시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응답받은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따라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은 생명이고 힘이고 능력이고 하나님 일용할 양식이기에 하나님 그 말씀 없이 살 수 없어 이 아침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있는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몸이 아파서 병상에서 또는 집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아픈 모습을 어루만져 주시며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나와 새벽 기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상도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상도덕은 장사하는 사람들끼리 암묵적으로 적어도 이것은 꼭 지켜야 된다라는 그런 암묵적인 보이지 않는 도덕률입니다. 제가 인도에 갔었을 때 시장을 이렇게 어디를 가든지 선교를 가거나 하면 전통시장들을 가잖아요. 시장에 이렇게 갔었는데 선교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절대 여기서는 고춧가루를 사면 안 됩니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뭐 사람들이 살 데가 거기밖에 없는데 고춧가루를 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 무게를 늘리기 위해서 빨간 벽돌가루를 그들이 섞기 때문이죠. 이게 사람한테는 하면 절대로 안 되는 일이지만 사실 세상에는 그런 일들이 생각보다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꽃게철이 되면 중국산 수입 꽃게에 쇠나 납덩어리가 들어있다는 그런 뉴스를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먹는 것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면 안 되는데 아직도 이것이 없어지지 않는가 봅니다. 전에 말씀드렸었죠. 바울 시대에도 비슷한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깨진 도자기를 붙여 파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도자기를 햇볕에 비춰봐서 그러면 이게 티가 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아마도 이런 사람들, 상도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늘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승리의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는 곧 구원의 향기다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이 말씀은 이 향기를 맡는, 오늘 말씀은 향기를 맡는, 우리들이 나타내는 이 향기를 맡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15절과 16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향기는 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는 것입니다. 좋은 것에서는 좋은 향기가 나고 나쁜 것에서는 나쁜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모두에게 저절로 흘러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성령 강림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 절기를 지키려고 유대뿐만 아니라 아시아와 중동에서 또한 멀리는 유럽과 로마에서 경건한 유대인들이 모였습니다. 경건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유교도로 개종한 그런 이방인들도 함께 모두 있었는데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바깥에 나옵니다. 왜냐하면 무슨 소리가, 큰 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어떤 소리였습니까? 성령이 이 120명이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곳에 임하는 사건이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큰 소리가 났던 것 같습니다. 어떤 소리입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이 모인 장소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진동이 일어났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에게 보이고 그것이 갈라져서 임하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120명의 사람들, 그들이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신기한 것은 각국에서 모여든 사람들이 그들이 한 이 방언, 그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한 이 방언을 다 알아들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분명히 쓰는 언어가 다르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 다른데 다 각자가 다 자기의 말로, 자기 나라의 말로, 자기 지방의 언어로 듣게 되는 것이죠. 성령의 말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그들이 말하게 되었고 그들은 이 외국인이 다 이해하는 말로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하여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오늘 사도행전 2장 37절의 말씀을 우리 자막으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 경건한 유대인들은 그때 당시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었고요. 근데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 현상을 보고 사람들이 궁금해서 모였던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자 그 사람들이 다 모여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마음에 찔렸습니다. 먼저는 그들의 마음에 말씀을 들을 때에 찔렸습니다. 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찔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들의 마음에 찔리게 되었고 사람들은 어찌할꼬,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안타깝게 제자들에게 물어보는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근데 여기 사도행전 2장에서는 그들이 그렇게 반응했지만 사도행전 7장에서는 사람들이 다르게 반응하는 것을 봅니다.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말씀은 바로 스데반에 대한 말씀인데요. 스데반의 설교는 사실 베드로의 설교와 읽어보면 많은 그런 내용 면에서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위해서 세상 가운데 오셨고 구원을 주셨는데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라는 그런 설교입니다. 똑같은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게 달랐을까요? 사도행전 7장 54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든. 똑같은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똑같이 그 마음에 찔려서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한쪽에서는 마음에 찔려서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안타깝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한쪽의 사람들은 이를 갈며 결국 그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람들이 반응한 것이 다르다는 그런 말씀이죠. 한쪽에서는 어찌할꼬 하며 회개하고 구원받는데 한쪽에서는 이를 갈며 돌로 쳐 죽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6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바울은 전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로 또 그리스도의 향기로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것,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감사하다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나서 생명을 얻지만 어떤 사람들은 사망에 이르는 것을 수없이 바울은 봐왔던 것이죠. 그래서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누가 이 일을 능히 감당하리요? 누가 이 일을 능히 감당하리요? 그는 마음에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두 가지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17절 말씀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시작. 우리는 수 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이 말은 17절에서 첫 번째로 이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하는 말입니다. 아직도 고린도 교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이 혼잡하다라는 말은 주로 포도주를 파는 상인들에게 쓰는 말입니다. 물을 섞어서 희석시킨 그런 포도주를 말하는 것이죠. 이 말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섞은 것처럼 너희들이 말씀을 혼잡하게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어떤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적인 말과 생각들을 섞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상도덕이 없는 사람들이죠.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하나님 말씀에 사람의 말을 섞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뭔가 금전적인 이익을 얻거나 또는 교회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생각을 섞어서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꼭 이런 것들이 아니어도 인간적인 어떤 허영심이나 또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나아 보이기 위하여 또는 돋보이기 위해서 하는 그런 말들, 우리는 사실은 우리 삶 가운데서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하고 살아갑니다. 교회 목사님들이 이렇게 그 성도님들에게 심방을 가면은 사람들의 반응이 참 다양합니다. 가면 다 믿음이 정말 좋으신 분들만 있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제가 피지에서 사역을 할 때 인도인들은 특별히 그런 허영심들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날 때는 믿음 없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금방 우상 섬기고 우상 숭배를 하던 사람들도 또 교회 다니다가 금방 또 그 파이어 워킹이라고 해가지고 그 돌을 불에 달궈 놓고 걸어가거든요. 그럼 발이 뜨겁잖아요. 그게 자기 소원을 자기 신이 들어주게 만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금방 우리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어디 갔냐고 물어보면 그 파이어 워킹 하러 갔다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이 금방금방 흔들리는 사람들도 만나서 얘기하면, 아, 자기는 하나님 말씀 믿는데요, 하나님 은혜로 산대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뭐 믿음 좋고 은혜로 산다는데 목사님이 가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님 하는 말씀 듣지 않고 난 내 맘대로 살겠다는 그런 말씀인 거죠. 허영심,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좀 나아보려 하는 그런 허영심, 그런 허영심들 때문에 내 생각을 자꾸 하나님 말씀에 섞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그 순수한 말씀을 우리가 말씀 그대로 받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울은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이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이 가득 숨어 있습니다. 평생을 하나님 말씀을 전한 바울이지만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두려운 마음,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입니다. 누가 감히 이 일을 감당하리요? 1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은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적인 말을, 생각을 섞어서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매번 말씀을 전할 때마다 순전함으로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한다 라는 말입니다. 여기 순전함이라는 이 단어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햇볕에 비춰보아서 검증됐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햇볕에 비춰보아 검증됐다. 그것이 순전함이라는 말입니다. 거짓 사도들의 가르침과 행위들을, 그들의 가르침과 행위들에는 불순물들이 가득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두려워하며 늘 마음을 햇빛에 비추어 검증하는 그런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울이 그 마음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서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그는 항상 하나님의 앞에 섰을 때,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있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사람들 앞에 서 있지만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간절히 원했었습니다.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소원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네가 그리스도의 향기다, 사람들이 네 향기를 맡고 구원받을 수도 있고 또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내게 향기가 나는 것이 분명하지만 참 부담스럽고 참 두렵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찌 능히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렇기 때문에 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셔서 그 그리스도의 향기가 주위 사람들에게 구원을 이루게 하는 놀라운 역사로 오늘 하루 종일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실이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무 감사하고 좋은 말씀인데 저에게는 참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다. 어찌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사람들은 우리의 향기를 맡습니다. 우리의 냄새를 맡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향기가 우리에게서 흘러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늘 하나님 앞에서 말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말씀에 불순물을 섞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을 섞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이익을 따라 말을 바꾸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늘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입술을 다스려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택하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시며 오늘 말씀 주시며 은혜 주시며 하나님께서 쏟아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아버지 그 은혜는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름받고 하나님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로 구원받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하나님 이 냄새가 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어떨 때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 내가 잘 살아야 하는데 내 말 한마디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 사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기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서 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때에든지 어느 상황에서든지 사람 앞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말씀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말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행실이 우리에게 풍겨지는 냄새들이 아버지 하나님 좋은 냄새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올바른 향기가 되길 간절히 원하고 아버지 내 주위의 사람들이 이 향기를 맡고 즐거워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내 말을 듣고 행복해지고 내 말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받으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입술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구원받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찌 우리가 능히 이 일을 감당하리요. 바울의 고백이고 하나님의 바울의 고민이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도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마디를 내뱉더라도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들이 우리 마음에 있게 하여 주시어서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풍겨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를 하나님, 같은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를 갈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갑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도 누가 이 일을 능히 감당하리요 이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어떤 것도 섞지 않고 순수하게 받고 순수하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실이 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이 향기를 맡은 사람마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순수하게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 말씀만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위하여 늘 하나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청년들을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아들들이 우리의 딸들이 교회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름 사역이 시작됩니다. 온 교회가 어린 영혼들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소년부와 청년부가 수련회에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주님 만난 기쁨으로 행복하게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됩니다. 주님 어려운 이웃들을 하나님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인들을 또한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고통 가운데 병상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 그들을 찾아가 만나 주시옵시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영상으로 예배드리며 주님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오니 하나님 그 힘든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다시 나와 아버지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늘 하루 종일 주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